강원특별자치도는 구월 삼일 별관 대회의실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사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도정 목표인 인구 이백만, 지역 내 총생산 백조 원 달성을 중심으로 분야를 나눠 진행된 회의에서는 반도체, 바이오, 미래차 등 미래 산업은 내실 있는 추진으로 기업 유치에도 박차를 가해 도민 일자리 창출로 연결할 방침이며, 폐광으로 지역 소멸 위기가 가속화되고 있는 강원 남부권의 사업들은 시기에 맞춰 사업이 추진되도록 각종 경제진흥사업, 특구 사업 등의 단계별 이행안을 확인하며 사전에 면밀하게 준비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외에도 지역소멸 위기 극복과 인구 유입을 위해 강원형 공공주택 확대 공급 등 주거 환경 개선 및 출산과 양육지원 등의 정책도 강력하게 추진할 예정입니다. 김진태 지사는 미래산업 글로벌도시, 인구 이백만 지역 내 총생산 백조 원 달성, 모든 것이 결국 도민을 잘 살게 하기 위해 추진하는 것이라며 늘 도민의 입장에서 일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